근데 조지아 사람들은 너무 관심이 많았어요. 그래서 거의 지금 사십만 명의 팔로워를 가지고 있, 고 조지아에서는 잘 알려져 있는 블로그가 됐어요. 블로그 사람들이 너무 관심 많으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소피아 출연해 주실래요? 라는 요청이 들어왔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에 온 지 삼 년 반 된 조지아에서 온 소피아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한국에 떠나겠다, <laughs> 한국 유학하겠다라고 말했을 때 부모님들한테는 충격이었어요. 왜냐하면 어, 한국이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잘 알려져 있는 나라는 아니었었거든요. 그때 당시에 부모님들은 너무 멀다, 낯선 문화다, 조금 많이 힘들 거다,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라는 어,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당연히 고집이 세가지고 <laughs> 당연히 말 안 들었어요. 왜냐하면 제 꿈이었기 때문에. 또 부모님들이 할 말 없어진 게 코카서스 말하기 대회 우승을 하고 전액 장학생으로 <laughs> 왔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그래 가라 <laughs> 라는 식으로 이제 포기를 하셨어요. 제가 블로그 운영하는 거를 시작했어요. 한국 오고 나서는 페북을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활발하게 가장 큰 수단이거든요. 페북은. 이제 한국 유학 생활이랑 한국에서 제가 어, 부딪히는 뭔가 재미있는 일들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조지아 사람들은 너무 관심이 많았어요. 그래서 거의 지금 사십만 명의 팔로워를 가지고 있, 고 조지아에서는 잘 알려져 있는 블로그가 됐어요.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심지어 블로그를 통해서 조지아 일 등 방송국에서 영상도 나갔었어요. 제가 만든 영상들은. 그래서 조지아 사람들 한국에 대해서 많이 알게는 됐었어요. 그래서 어, 조지아에서 지금 그 어, 제가 모든 촬영이나 이런 것도 할 때는 그쪽에서는 조지아를 알리고 있다라고 응원해주고, 여기서는 제가 우리나라에서 한국을 알리고 있다라고 응원해주고 너무 좋아요. <laughs> 관종인가? 제가 생각했던 한국은 저는 모든 도시가 서울처럼 생긴다는 <laughs> 기대가 있었어요. <laughs> 전주에 살다 보니까 어, 말이 안 되는 기대였기 때문에 당연히 실망은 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비슷하다고 생각했던 점은 옛날에 오기 전에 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이 봤던 한국 사람들의 마인드랑 이런 모습은 많이 비슷했던 것 같아요. 저한테는. 예를 들어서 학생이었을 때 과외를 조금씩은 했었어요. 그래서 과외 집에서 이제 갔었을 때 할머니가 계시잖아요. 할, 할머니 저한테 김치도 챙겨주시고 그냥 뭐 이런 정서랑 정이라는 게 너무 많이 느꼈어요. 제가 하다 말이 많아가지고 그 이제 나이 많으신 사람들이 되게 예뻐해 주시더라고요. 그런 점에서는 실망하지는 않았어요. 오히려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관종인가?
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제적으로 한국처럼 잘 사는 나라 아니라서 가장 놀랍고 항상 사람들이 주목 주는 부분은 시설이 너무 잘 되어 있다, 너무 깨끗하다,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. 밥도 이제 해산물 같은 경우에는 해산물이 우리는 많이 종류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뭐 신기하니까 올리 적극적으로 올리려고 많이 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어, 그래서 먹어봤어 소피아? 와 맛이 어때? 막 사람들이 너무 신기하고 아 진짜 꼭 한번 먹어보고 싶다 막 이런 관심도 많이 보이고 주로는 긍정적인 그런 반응이 많이 나와요. 조지아에서 가장 큰 방송국 중 하나인데 어, 저한테 연락을 하셔가지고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블로그 사람들이 너무 관심 많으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소피아 출연해 주실래요? 라는 요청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어, 영상을 제가 알아서 돌아다니면서 찍고 보냈었어요. 이제 방송국으로 금요일마다 육 개월 동안 나갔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도 너무 많이 봤었어요. 티비도 나갔고 어, 페북 그, 그 방송국 페이지에서도 올라갔고 내용은 한국 문화에 대해서 코로나 어떻게 지금 하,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하나 있었고 여행하는 뭐 등산하는 거랑 뭐지 맛집, 저, 그때는 또 코로나 초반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심각하진 않았었어요. 그래서 오히려 많이 찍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한국에서만 파는 물건들 같은 그 주제도 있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편의점에 들어가면은 머리핀이랑 이런 것들 다 팔잖아요. 우리는 그게 편의점 같은 데서 없, 없거든요. 가장 반응이 좋았던 영상은 한옥마을, 전주 한옥마을 돌아다니는 그 영상이었는데 그냥 돌아다니기만 않고 만두도 먹었고 뭐 한복도 입고 저기서 공연도 했었는데 같이 춤추고 막 엄청 자, 잘 놀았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진짜 너무 좋았어요. 일단 한국 전통 옷을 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와 진짜 예쁘다. 그래서 아이디어 자체가 너무 재밌다고 그런 의견이 가장 많았어요. 조지아에서도 이런 전통 어, 시골 같은 거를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다. 아이디어는 너무 좋다. 와, 멋지다. 이런 반응들이 너무 많았었어요. 조지아 문화랑 많이 비슷해요. 일단 제사 지내는 문화부터 아, 이웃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는, 요즘은 한국에서는 많이 <laughs> 없어졌지만 <laughs> 그런 문화가 하나하나는 다 비슷해요. 일단 어, 부모님들을 존중하는 그런 문화랑 존댓말도 있어요. 종류가 그렇게 다양하지는 않지만 어, 존댓말이라는 개념은 있고요. 그리고 사람들의 문화가 그리고 마인드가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제가 조지아랑 한국어를 비교를 하면은 조지아가 십오 년, 이십 년 전에 한국? 왜냐면 우리는 이제 느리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경제적인 상황이 안 좋아서 한국도 옛날에 경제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을 때 그리고 좋아지기 시작할 때쯤에 한국을 상상을 하시면 그게 지금 바로 조지아예요. <laughs> 우리는 문화가 좀 섞여 있어요. 아시아랑 유럽 문화가 좀 섞여 있기 때문에 한국 문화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그게 도움 됐던 것 같아요.
저는 한국인이 다 됐다라는 문화는 일단 어느 순간부터 제가 꿈을 봤는데 한국어로 봤어요, 꿈을. <laughs> 잠잘 때. 아니, 다음날에 일어났는데 저는 솔직히 기억은 잘 안 나거든요. 한국어로 나는지 어떤 언어로 꿈 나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다음날에 일어났는데 이 뭔가 대화들이 내 머릿속에 기억 남는 대화들이 한국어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이제 한국어로 생각하는 건가? <laughs> 조지아 사람인데? 라는 생각 들었고, 또 밥 먹을 때는 뜨거운 국물 먹고 시원하다는 말이 나왔을 때도 이거구나 <laughs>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이런 맛에 시원하다는 말을 하는구나, 한국 사람들이. 그럴 때는 와, 한국인이 다 됐구나라는 <laughs> 생각들이 많이 들어요. 근데 요즘은 제가 조금 안 좋아하는 부분도 있는데 하 사람들이랑 다가가는 걸 눈치를 봐요. 안 그래 안 그랬던 사람이. 근데 이런 것도 한국인들 닮아가고 있는 거야. <laughs> 웬만하면은 눈치도 안 보고 자연스럽게 그냥 다가가기도 하고 말 걸기도 하고 그냥 나답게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영향을 받으니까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 조금씩은 그래도 변해가고 있어요. <laughs> 여러분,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